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대한민국이 개발한 초음속 전투기가 글로벌 방산시장을 뒤흔들고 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두산에너빌리티가 주도하는 엔진 국산화 프로젝트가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다. 미국산 엔진에 의존하던 기존 한계를 넘어 독자 기술로 하늘을 지배하려는 야심이 드러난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 프로젝트는 전 세계 방산 관계자들을 놀라게 하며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스텔스 성능과 첨단 센서를 갖춘 한국형 전투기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시제기 출고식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육 년 양산을 목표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은 미국 지이의 에프 사일사 지이 사공공 케이 엔진을 사용한다. 하지만 한화와 두산은 이천삼십 년까지 독자 엔진 개발을 완료해 완전한 국산화를 이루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천구백칠십구 년 설립 이후 사십육 년간 항공엔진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쌓았다. 에프 파이브, 에프 십육, 티 오십 등 다양한 전투기 엔진을 생산하며 글로벌 신뢰를 얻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가스터빈 기술을 바탕으로 항공엔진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다. 이천이십사 년 케이에이아이와 일만 오공공공 엘비에프 급 엔진 개발 협약을 체결하며 본격적인 경쟁에 뛰어들었다. 항공엔진은 전투기의 심장으로 전체 비용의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핵심 부품이다. 독자 개발은 기술 종속 탈피와 수출 자유를 보장하는 전략적 선택이다. 미국은 에프 사일사 엔진 수출을 엄격히 통제한다. 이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중동 및 동남아 수출에 제약을 가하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해왔다. 한화는 지이와 기술 제휴를 통해 에프 사일사 엔진 조립을 국산화했다. 현재 엔진 국산화율은 삼십구 퍼센트로 부품 이십여 개를 국내에서 제작하고 있다. 두산은 고온 소재 기술과 터빈 경험을 활용해 엔진 핵심 부품 개발에 집중한다. 니켈합금 단결정 터빈 블레이드 제작은 두산의 강점으로 꼽힌다. 케이에프 이십일 위 엔진 국산화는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다. 대한민국 방산의 자주성과 글로벌 경쟁력을 상징하는 역사적 도전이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창원 일 사업장에서 에프 사일사 엔진 연소시험 영상을 공개했다. 굉음과 함께 화염이 뿜어지는 장면은 전 세계 방산 전문가들을 전율케 했다. 시험은 이 미터 두께의 방음벽 뒤에서 진행되었다. 이는 강력한 엔진 출력과 안전성을 고려한 필수 설비로 방폭과 방진 효과를 제공한다. 한화의 창원 일 사업장은 사십만 육천 규모로 팔십여 대의 로봇이 배치된 스마트 팩토리를 운영한다. 이는 공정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품질을 보장한다. 두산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주주총회에서 항공엔진 사업을 정관에 추가했다. 이는 가스터빈 기술을 항공엔진으로 확장하려는 전략적 결정이다.
항공엔진 개발의 핵심은 고온 내구성과 정밀 가공 기술이다. 터빈 블레이드는 천오백 이상의 열을 견디며 초고속 회전해야 한다. 한화는 지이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아 엔진 조립과 정비 역량을 확보했다. 이를 바탕으로 독자 엔진 설계에 도전하며 글로벌 파트너로 자리 잡았다. 두산은 단결정 공정과 냉각 기술의 강점을 보인다. 이는 엔진의 내구성과 효율성을 높이는 데 필수적인 기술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첫 시험 비행에 성공하며 마하 일 점 영오를 돌파했다. 이는 국산 전투기의 비행 성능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아이알에스티, 이오티지피 등 한화 시스템의 첨단 센서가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투력을 강화한다. 이들은 공대공, 공대지, 공대의 임무를 지원한다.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는 천여 개의 송수신 모듈로 스무 개 표적을 동시에 추적한다. 이는 에이엔, 에이피지 팔십일과 동등한 성능을 목표로 개발되었다. 아이알에스티는 적기의 열신호를 탐지하며 스텔스 항공기에 대한 대응력을 높인다. 이는 유로파이터 타이푼의 파이렛 아이알에스티를 참고해 개발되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추력대 중량비는 유로파이터 타이푼에 준한다. 삼중 디지털 에프비더블유와 비선형 동적 모델 역변환 기술로 기동성이 뛰어나다. 자동지형 추적 에이티에프 과 자동지상 충돌 회피 에이지씨에이에스 시스템은 조종사의 안전을 보장한다. 이는 이스라엘 엘빗 시스템즈와 협력해 개발되었다. 한화는 이천이십오 년 피더블유와 엔진 국제공동개발 알에스피 사업에 참여했다. 이는 부품 공급을 넘어 글로벌 개발 파트너로의 도약을 의미한다. 두산은 이천삼십 년까지 일만 육천십 엘비에프급 엔진 개발을 목표로 한다. 이는 에프 사십사를 능가하는 성능으로 육 세대 전투기에도 적용 가능하다. 방위사업청은 이천이십 년부터 무인기용 오오공공 엘비에프급 터보팬 엔진 개발을 추진한다. 이는 케이에프 이십일 엔진 국산화의 전 단계로 평가된다. 항공엔진 개발에는 십에서 십오 년의 시간이 필요하다. 한국은 정책적 의지와 산업적 역량을 결합해 이 목표를 달성하려 한다. 한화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에프 파이브, 에프 십육, 티 오십 엔진을 생산하며 구천 대 이상의 정비 실적을 쌓았다. 이는 글로벌 시장에서의 신뢰를 보여준다. 두산은 가스터빈의 로터 조립체 기술을 항공엔진에 적용한다. 이는 고온 부품 생산의 핵심 경쟁력으로 작용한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국산화율은 이천이십일 년 육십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육 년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증가할 전망이다.
엔진 국산화는 이 목표의 핵심 과제다. 한화는 인도네시아, 필리핀, 스페인 등 열두 개국에 엔진 정비 기술을 수출했다. 이는 한국 방산의 글로벌 영향력을 보여준다. 두산은 케이에이아이와 협력해 유무인 복합체계용 엔진 개발에 나선다. 이는 일 대 사 비율로 무인기를 연동하는 미래 전장을 대비한다. 항공엔진은 기상 조건, 조류, 먼지 흡입 등 다양한 환경을 견뎌야 한다. 시동 후 이에서 삼 분 내 최대 출력에 도달해야 한다. 한화의 스마트 팩토리는 자동화 공정으로 부품 생산 효율성을 높였다. 이는 대량 생산과 품질 관리의 균형을 이룬다. 두산은 고온 내구 시험 장비와 설계 인력을 확보하며 독자 개발의 기반을 다진다. 이는 일본 아이에이치아이의 실패 사례를 반면교사로 삼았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양산이 시작되었다. 한화는 이십 기용 에프 사백십사 엔진 사십여 대와 예비 모듈을 공급하는 오천오백육십이억 원 규모 계약을 체결했다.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는 이천이십 년 팔월 시제품 출고식을 가졌다. 공대공 모드 지상시험을 완료하며 양산 준비를 마쳤다. 엔진 개발의 가장 큰 장벽은 소재 기술이다. 니켈합금 터빈 블레이드는 단결정 공정과 정밀 가공이 필수적이다. 한화는 일만 천 규모의 스마트 팩토리에서 팔십여 대의 로봇을 활용한다. 이는 부품 생산의 정밀도와 속도를 높인다. 두산은 엠티유와 같은 유럽 합작체 모델을 참고한다. 하지만 독자 개발을 우선시하며 수출 권리를 확보하려 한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천삼십이 년까지 백이십 대가 실전 배치된다. 이는 한국 공군의 주력 전투기로 자리 잡을 전망이다. 한화는 육 세대 전투기 엔진 개발에 착수했다. 이천삼십 년대 완성을 목표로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삼에 적용할 계획이다. 두산은 무인기 엔진 개발로 시장을 확대한다. 이는 유무인 복합체계의 수요 증가에 대응하는 전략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보조연료 탱크는 한화기계가 생산한다. 삼백칠십 갤런 용량으로 에프 십육과 호환되며 사백팔십 갤런 탱크도 개발 중이다. 엔진 국산화는 수출 제약을 해소한다. 사우디아라비아와 유에이이는 케이에프 이십일 수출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한화는 천구백팔십이 년 인도네시아와 유에이치 일 에이치 헬기 엔진 정비 계약을 체결했다. 이는 한국 방산 수출의 첫걸음이었다. 두산은 가스터빈의 로터 기술을 항공엔진에 적용한다. 이는 고속 회전 부품의 내구성을 강화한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동체 배선은 일 점 칠만 개, 총 길이 삼십구 킬로미터에 달한다. 이는 티 오십의 이 점 육 배로 복잡한 기능을 반영한다. 한화는 에프 사백십사 엔진의 수작업 조립을 강조한다. 숙련된 기술자의 이십에서 삼십 년 경력이 품질을 보장한다. 두산은 이천삼십 년대 중후반 일만 육천백 엘비에프급 엔진 개발을 완료한다. 이는 글로벌 방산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전망이다.
방위사업청은 오조 오천억 원을 투자해 항공엔진 국산화를 추진한다. 이는 십 년 이상의 장기 프로젝트다. 한화는 에프 포 팬텀의 제이 칠십구 엔진부터 일만 대 이상의 엔진을 생산했다. 이는 한국 방산의 저력을 보여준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마하 일 점 팔 이상의 속도와 고받음각 기동성을 자랑한다. 이는 에프 십육을 능가하는 성능으로 평가된다. 한화와 두산의 경쟁은 한국 방산의 기술력을 한 단계 끌어올린다. 이는 글로벌 시장에서의 위상을 강화한다. 케이에프 이십일 위 엔진 국산화는 대한민국 하늘을 지키는 꿈의 실현이다. 한화와 두산의 도전은 그 꿈을 현실로 만든다.